안녕하세요. 천천히 부드럽게 마인드풀니스 달팽이입니다. 오늘은 몸의 안정화, 바디스캔 마인드풀니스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바디스캔, 우리 몸의 각 부위를 스캔하는 겁니다. 우리 몸의 각 부위를 마음의 눈으로 스캔하는 그런 마인드풀니스 활동입니다. 우리의 시간과 공간을 살아가는 삶, 이 삶에서 우리는 우리의 몸 안에서 우리의 몸으로 이 시간과 공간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그 많은 작용을 하지만 그 모든 작용은 우리의 몸 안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이 안정되지 못하고 불안정한 방향으로 갈 때 그 모든 것들의 결과와 과정과 그 모든 작용들을 받아내는 것은 바로 우리의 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으로 너무 많은 생각들과 너무 많은 감정들을 만나면서 우리의 몸을 잊어버리고 살곤 합니다. 우리의 몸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의 몸과 가까운 관계, 그리고 익숙한 관계를 맺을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바디스캔은 가장 먼저 우리 몸의 각 부위를 알아가는 과정, 우리 각 몸의 부위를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우리의 손, 감각이 아닌 우리의 마음의 눈으로 몸의 위치를 알아보는 집중도 그리고 알아차림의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앉아 계신 자세도 괜찮고 자리에 누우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무슨 마음이 일어나더라도 언제나 바디 스캔을 그냥 하자 하는 마음이 필요한 게 바로 이 바디스캔 활동입니다. 바디스캔 연습은 잠이 들기도 하고 또 집중력을 잃게 하는데도 굉장히 쉬운 활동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바디스캔이 참 어렵다고도 얘기하시고 어떤 분들은 바디스캔이 정말 지겹고 싫다고도 얘기하십니다. 자, 그러나 이런 마음, 이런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이 바로 마인드풀니스 연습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아니라 좋아하는 마음이 들면 좋아하는 마음이 드는구나 알아차리고 지겨운 마음이 들면 지겨운 마음이 드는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것이 마인드풀니스 연습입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모든 활동들의 분별심, 좋아하고 싫어하는 마음, 옳고 그름의 시시비비를 가리는 마음이 일어날 때, 아, 내가 지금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그 순간을 알아차리는 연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디스캔 시작해 보겠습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자세를 취하십시오. 지금 계신 그곳에 앉으셔도 괜찮고 누우셔도 괜찮습니다. 바디스캔을 하는 중 생각이 다른 곳으로 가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아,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알아차리고 그 생각과 바이바이. 그리고 다시 몸으로 돌아와 바디스캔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눈을 감으셔도 좋고 눈을 뜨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바디스캔을 마음의 눈으로 볼 때 눈을 감는 것이 바디스캔 활동을 집중하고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되곤 합니다. 두려운 마음이 들지 않고 불편한 마음이 들지 않으신다면 눈을 편안하게 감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 연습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호흡을 편안하고 천천히 호흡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바디스캔 시작해 보겠습니다. 마음의 눈으로 우리의 머리, 머리의 위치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머리는 어디에 있는지 마음의 눈으로 그 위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머리에 가 있던 마음의 눈을 이제 우리의 어깨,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어깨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오른쪽 어깨와 왼쪽 어깨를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깨에 가 있던 마음의 눈을 이제 팔꿈치, 오른쪽 팔꿈치, 왼쪽 팔꿈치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팔꿈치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다음으로 우리의 팔목으로 마음의 눈을 옮겨가 보겠습니다. 왼쪽 팔목, 오른쪽 팔목, 팔목의 위치를 마음의 눈으로 찾아보겠습니다. 다음 우리의 몸 부위, 우리의 가슴, 숨을 쉬고 숨을 내쉬는 가슴의 위치를 마음의 눈으로 찾아보겠습니다. 팔목에 가 있던 마음의 눈을 우리의 가슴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가슴 어디에 있습니까? 가슴의 위치를 마음으로 확인하고 가슴의 부위, 그 큰 부위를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가슴에 머물었던 마음의 눈을 우리의 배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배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움직이는 배. 우리의 배는 어디에 있습니까? 호흡에 따라 움직이는 배를 쉽게 찾으신 분도 있을 거고 시간이 걸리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잘 찾았고 못 찾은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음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면 됩니다. 자, 이제 배에 머물렀던 우리의 마음의 눈을 골반, 골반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바닥에 닿아 있는 엉덩이, 엉덩이 옆쪽으로 있는 골반, 골반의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내 몸의 골반이 여기에 있구나. 골반의 위치를 알아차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골반에 머물렀던 마음의 눈을 우리 다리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허벅지, 왼쪽 허벅지, 오른쪽 허벅지. 허벅지는 어디에 있는지 허벅지의 위치로 우리의 마음의 눈을 옮겨가 보겠습니다. 허벅지의 위치를 확인한 지금 이제 무릎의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무릎의 위치를 알아봐 줍니다. 왼쪽 무릎은 어디에 있는지, 오른쪽 무릎은 어디에 있는지 마음의 눈으로 알아차려 봅니다. 다음 몸의 부위는 발목입니다. 걸음으로 언제나 많은 무게를 지탱해주는 발목, 왼쪽 발목, 오른쪽 발목, 한쪽 한쪽씩 마음의 눈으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몸의 부위, 발바닥을 찾아주겠습니다. 발바닥, 왼쪽 발바닥, 오른쪽 발바닥, 마음의 눈으로 눈에서 가장 멀리 있는 발바닥까지 내려가 발바닥의 위치를 찾아주고 알아차려 주겠습니다. 왼쪽 발바닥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른쪽 발바닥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음의 눈으로 몸의 각 부위를 찾아보고 알아차려주는 바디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으로 다시 발바닥에서 다리, 그리고 배, 골반, 가슴, 팔, 어깨, 그리고 머리까지 우리 몸 전체를 마음의 눈으로 훑어봐 주신 뒤 천천히 호흡하고 천천히 눈을 떠 이곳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몸의 각 부위를 천천히 마음의 눈으로 전체를 보아준 뒤 눈을 떠 이곳 공간, 여러분들이 앉아 계시거나 누워 계시거나 서 계셨던 지금 이 공간, 공간으로 돌아오셔서 이 공간을 오리엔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공간을 바라보신 후 지금 이 순간 mindful 활동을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활동 뒤에 하려던 그 활동, 옮기시려던 그 공간으로 가셔서 계획하시던 일들을 천천히 부드럽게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마인드풀니스 달팽이였습니다.